최신 기술이 집약된 지넷 MVR Y1 오토바이 블랙박스는 뛰어난 화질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운전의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두 채널 FHD 해상도와 완전 방수 설계로 어떤 날씨 조건에서도 선명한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부팅이 빠르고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뷰에서도 화질과 가성비, 연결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방수 기능과 다양한 부속품으로 내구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2년 무상 AS와 와이파이 동글 사은품까지 제공되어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성능과 품질 모두 뛰어난 이 제품은 오토바이 블랙박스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